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윌슨 A2K MB 십이 점 오 인치 엠배츠 게임 스펙이라고 찍혀있는 많이들 아실만한 배색과 디자인의 글러브입니다. 무키 베츠 선수의 게임 모델, 여기 딱 자수, 여기 사인까지 딱 들어가 있고요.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인치로 살짝 작은 느낌은 있지만 뭐 실제로 딱 착수해 보시면 깊고 넓고 해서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. 조금 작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편안함도 있고요. 컴팩트함도 있고, 색깔이 파란색과 검정색으로 상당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. 이 글러브는 이렇게 둘 하나하나 착수해서 움직이면서 쓰실 제품인데 상당히 짱짱하고 튼튼한 글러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워낙 많이들 보셨을 인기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손등은 슈퍼스킨이 적용되었고요. 그리고 웹부분과 바닥면은 일반 가죽이 적용되었고, 이 가죽 자체도 상당히 촉촉하면서도 짱짱합니다. 그리고 색상이 빨간색 끈피가 적용되어 있어서 포인트로 눈에 탁탁 띄고 윌슨 자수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손등은 이렇게 털 이런 게 아니라 쿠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크진 않지만 작은 외야만의 장점을 탁 살려서 쓸 수 있도록 핸들링 좋고 오래 끼고 있어도 불편하지 않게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특별하게 달라진 건 없고 그냥 글러브 모양 요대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둘 하나 하나로 착수했을 때 이런 느낌 이고, 공이 이렇게 날라와서 딱 들어왔을 때 이렇게 잡힙니다. 그냥 툭 날라와서 이렇게 잡힙니다. 그래서 툭, 탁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둘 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. 공은 이렇게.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글러브가 좀 작고 짱짱한 느낌이 강한 글러브이기 때문에 튼튼하게 쓰시기 좋고요. 색깔도 이쁘고 웬만한 뭐 빠른 공 이런 것들도 그냥 가볍게 탁 잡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글러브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움직여집니다. 제가 좌투라서 던지고 받는 건 보여드리기가 어렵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잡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게 많이 움직이고 부드럽게 움직이고 이런 느낌보다도 적은 힘으로도 이렇게 움직여지면서 공이 딱딱 고정된다라는 생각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마 공 잡기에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요만큼만 움직여도 공이 잡힙니다. 그래서 날라와서 살짝만 움직여도 공이 잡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막 힘을 줘서 꽉꽉 누르지 않고 그냥 살짝 살짝 살짝씩만 움직여도 공은 잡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몇 번만 캐치볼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손에 잘 맞는 그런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 칼라와 검정 칼라 그리고 빨간 끈피가 적용된 화려하면서도 살짝 작은 듯한 느낌의 외야수 글러브입니다.
품질이야 뭐 윌슨 A2K 하면 다들 아실만한 품질이기 때문에 품질에 대한 얘기는 뭐 안 하셔도 알 거라고 생각되고요. 파란색 가죽이 상당히 쫀쫀해가지고 그냥 공이 날라와서 딱 잡힙니다. 진짜 스핀은 딱딱 멈춰줄 것 같은 그런 타입이고요. 이런 식으로 잡힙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의 글러브입니다. 제가 왼손잡이가 아니다 보니까 공을 잡고 던지고 받고 하는 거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움직임이라든지 모양을 보시면 대충 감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윌슨 A2K MB 십이 점 오 인치 무키베츠 게임 스펙 H웹에 적용된 외야수 글러브 둘 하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